저 좀 아파요.
예, C4 맞았으니까 아파요.
저 오늘 쥐포 먹었어요.
헐, 맛있겠다. 오, 쥐.
튀긴
쥐포요?
그 쥐포 먹은 거랑 그래가지고 뭐가
아, 나 간다, 세상. 再见.
방금
말을 끝까지 안 하고 사람을 빡치게 하는 그게 생기신 것 같은데.
빡치셨어요? 왜요? 저 좆같아서요?
아, 나 이런 거 너무 좋아.
아니 그냥 지 할 말만 계속하고.
아, 너무 너무 웃기지 않아?
쥐포 먹었어요. 튀긴 쥐포.
오, 쥐.
죽었어요.
그 혹시 그 역할
쥐 너무 맛있죠.
그러니까 튀긴 쥐포를 먹은 건 알겠는데 이발 그래서 도대체 뭐가
제가 역하다고요?
예.
아프냐고요? 세 번째 물어봅니다.
혹시 혹시 오징어 입도 먹었나요?
오징어, 어머, 오징어 입을.
뭐, 왜 터진 거야?
왜 터진 거야?
왜 터진 거야?
아 무서워.
왜?
무서워.
아니, 오징어 입 있어요.
오징어한테.
와, 진짜 오징어 입술 훔쳐요? 피비님 혹시 루이아예요?
오징어 입술.
입이 아니라 귀인가?
아
저 오징어도 귀가 있나?
근데 오징어 입은 먹으면 겁나 딱딱한데?
오징어 귀 있잖아요.
아, 근데 역할 메뉴에 오징어 입 있지 않아요?
노래 뭘 틀었나 했네.
그 오징어 옆에 달려 있는 거를 그 오징어 귀라고 해요.
아니
달려있는 게 귀니까.
아니 사람이 달려 있는데 오징어라고 안 달려 있겠어요?
안 달려 있을 수 있지.
오징어는 입도 있고 귀도 있네.
그렇네.
좋겠다.
그쵸.
코도 있나?
아, 그 피비님도 입이랑 귀 있잖아.
어머.
뭐
없으세요?
아니요.
아니, 코도 있어요, 저.
그쵸.
없어요.
어, 저 눈도 있어요.
눈도 있고.
대박.
그게 없으면 뭘또 못한데.
우와.
저 뇌도 있어요.
회지가 맛있겠다고요?
왜 없지?
돼지는 먹을 거죠. 돼지는 식량이야.
아,
그치.
혹시 책 먹는 여우요?
어렸을 때 책 먹는 여우가 되게 부러웠어요.
아쉽겠다.
책 먹고 싶어서?
왜냐면 그 학기 끝나면 책 안 버리고 그냥 내가 먹으면 되잖아.
영양분.
아 근데 저도 약간 학교가 집에서 좀 걸었어야 돼가지고 책 교과서 들고 오다가 종이 가방 찢어지면 울고 싶어.
아 진짜 개빡쳐요 그거 존나. 그 자리에서 그냥 불 지펴가지고 군고구마 꺼먹고 싶다니까.
아유, 진짜.
군고구마 맛있겠다. 그냥 맛있지.
뭔 소리야? 뭔 소리예요?
구워지셨어요?
죽었어요.
에우.
빨리 끝내고 자고 싶다.
에우.
에우.
애용.
Oh yeah.
Oh yeah.
즐거우신가 보다.
헤헤. 어, 나 죽어요. 나미님, 나미님. 살았다.
안
거센 바람. <laughs> 버려 버려.
깊은 파도가
우리
우리 앞길 막아서도
난
우리 되게
두렵지 않은.
아.
난 두려워, 난 두려워, 난 두려워. 왜 afraid 해, 씨발거.
아 씨.
우와.
레로레로레로레로레로.
와.
개미는
양아치 같은 새끼.
개미는
오늘도
배민?
배민?
재미.
배민?
배민 열심히 일하죠.
어, 근데 이제 안에 다 먹고 올 것 같아.
안에
치킨 한 조각씩 빼고 먹고.
닭다리 하나 빼먹고 올고.
와. 피자나라 치킨 공주.
웃기긴 한데
비님, 우리 저희 막판 하죠. 저희끼리 막판해요.
샤오님 나가셨는데.
네,
우리끼리 막판해요.
저 막판이라고 몇 번 말했는데.
예, 저 의리 없는 놈은 우리 빼고 자러 간다니까.
타운이 의리 빼면 시체인데? 그래서 시체예요.
시체인가 보다.
산송장.
와.
시체는 그냥 죽은 송장이에요.
역전압도 아니고 죽은 송장은 뭐야?
아, 싸배.
아, 너무했어 사람들.
아, 이거 안 돼.
너부터 이 새끼야.
사랑해.
와, 좋겠다.
아, 이제 좀 점잖게 게임 해봐야겠어.
진짜요? 오케이 오케이, 저도 합류.
저 완전
실패했는데? 1초 만에?
저 완전 그거 이제 진지맨.
이리 와 임마.
이거 라포님한테 말씀하신 건가요?
아, 코타가 한 게 아니었어요?
잠깐만.
제가 팩트만 말한 게 아니었냐고요? 오, 카베이라 1층에 있다. 대박.
너도 이리 와.
아,
자연스럽게 넘어가셨는데요. 라포님 면제가 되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라포님 군면제예요?
아무래도 면제죠.
아무래도
라포 군 면제긴 하죠. 저런 술 버릇은 처음 봐요. 당황스러워.
뭐 아니 술 드셨어요?
에?
와.
에?
아니 왜 갑자기 나한테 술을?
아니 그
아 근데 이게 너무 똑같은 맵만 나오네 지금.
아니 갑자기 무슨 흐름으로 저한테 술을 먹었냐고.
응?
흐름 없죠.
자바랑 자바스크립트랑 똑같은 거죠.
그 약간 그거 아닐까? 발가락과 락의 <laughs> 상관관계.
커터니 할 수 있어요. 마오카이로.
그런 낮은 대신에 성능이
모에모에
모에모에 큐.
세상.
쫄지마 쫄지마 쫄지마. 이리 와.
나 가야 돼.
뭘 쫄아? 이리 와. 살려줘. 이리 와.
저런 모에 따위 필요 없어.
뭘?
아니 방문 열고 엄마가 들어올 것 같아.
당근?
아니, 아니 방문
당근이 들어?
열고
아니 방문
당근을 열고 들어오면
아니, 얘네.
서쪽이 어디?
왜 다 풀피 됐니?
당근이 열리죠.
아니
엄마가
레고해 주세요.
창문을 열면 안 되지 않을까?
당근이라고요, 니마.
아니 그걸 왜 열어?
되게 열린 사람이시네요.
당근마켓.
그걸 왜?
창문을 연다고? 창문? 어?
자, 얘기가 어디까지 번지는 걸까 너무 궁금하다.
난 모르겠다.
왜 모르세요?
뭐가 열린 거야?
방문으로 시작해서 어디까지 가는 거야?
방문. 방문은 왜 당근으로 들었어?
아, 못 잡나? 오케이.
그러게요. 왜 그렇게 들었을까요?
방문 마켓.
방문.
방문?
저도 참 궁금한데요.
버터의 방 문은 당근으로 만들어져 있니?
달콤하겠다.
그러니까 일단은 이런 데가 있고, 그러니까 차라리 여기어때 같은 데서 찾는 게 제일 쉬울 수도 있어요.
여기어때 둘이어때 셋이어때
셋이었대. 놀러 갈 때 여기 어때?
어때요?
근데 저기
미안해요. <laughs> 미안해요.
그거
양양이 세상에 우리 저거 만들어요.
예전
저거?
풀내음 쉼태 펜션.
양냐이.
양양이.
아, 저거 만들어줄 테니까 저랑 술 마셔요?
아, 아,
저거 하고 오셨어요?
그런 듯.
그 옆에서 만들더라고요.
어.
제주 좋다.
뭐가요?
양냐이.
우와. 네네.
요즘 젊은 얘들은 저런 걸 좋아하는 건가?
와, 뭐야, 저게? 저거 어떻게 만들어?
아니 어떤 나랑 저랑 동갑이었는데 소주를 딱 까고 한 잔 하더니 쪼물쪼물하다가 저걸 네 개를 만들더라고요.
와.
한 번에 네 병을 깠어요?
아니
열.
하나 까고
와.
귀엽다.
와, 이게 MZ 세대구나. 우리는 저거 그냥 저거 돌돌 말아서 딱밤으로 칠 준비나 하고 있었는데.
아니죠.
아니 무슨 세대 이름이 그렇게 주름 빠지게 생겼어.
그냥 포켓몬스터처럼.
포켓몬스터 MZ.
포켓몬스터 MZ.
그러니까 화장실이 뜨거운 물이 나오느냐와 그 변기가 잘 내려가느냐.
와, 너
중요해.
큰일 났다. 벌써 그냥 그 봉지를 준비할까요?
아, 뭔 소리야?
뭔 소리야? <laughs> 뭔 소리야?
아니 그 역류하는 것만 봉지.
MT가 아니야?
뭐 누구 한 명이
MT 뭐 비슷하긴 한데.
아니 근데
주무세요.
네.
가격을 포기하면 좀.
네.
예.
안 잘 거면서. 다들 거짓말쟁이.